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국회에서 추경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는 추경을 통과시켜달라, 뭐 이런 얘기죠. 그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경제는 타이밍이라는 오랜 격언이 있는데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이다. 신속한 추경 편성과 속도감 있는 집행으로 우리 경제, 특히 내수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고요. 총 한 십팔 분 정도 연설을 했습니다. 경제 모두 스물네 차례 언급했다고 하고요. 그러면서 국민의 삶을 지키는 정부, 그리고 위기 앞에 실용으로 답하는 정부라야 한다. 이념과 구호가 아니라 경제와 민생을 살리는 실천이 새 정부가 나아갈 방향이다. 새로운 나라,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은 대통령 혼자 또는 특정한 소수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경제와 민생을 살리는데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다. 이번 추경안은 경제위기, 가뭄 해소를 위한 마중물이자 경제 회복을 위한 최소한의 조치다. 그러면서 이런 시기에 긴축을 하자는 것은 무책임하다. 뭐 여기까지 얘기했습니다. 아마 무책임하다는 부분은 야당을 겨냥해서 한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야당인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것은 긴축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 추경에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추경의 방식, 현금 뿌리기, 이 부분에 이의를 제기하고 있는 거죠. 그 부분은 실질적인 효과도 없다는 게 지난번 코로나 지원금 때 입증됐다. 케이디아이 연구보고서 같은 걸 보면 이런 거, 물론 이거는 이제 지역화폐로 대부분 주겠다고 하지만 그냥 그게 소비 진작 정도 반짝하고 만다. 그리고 그걸 현금화하는 사람도 있고, 현금화하면 결국 가장 많이 쓰는 데가 빚을 갚는 데 쓰더라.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부채 탕감. 어, 이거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낳고 있죠. 도덕적 해이입니다. 그러면 칠 년 동안 오천만 원이 안 갚은 거 탕감해주면 앞으로 그러면 한 사천구백만 원쯤 빌려서 칠 년 동안 계속 안 갚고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도덕적 해이를 낳는다. 응? 그러면 오천오백만 원 빚이 있는 사람은 또 안 되는 거냐? 등등. 그러면 누가 이제 돈을 빌려주려고 하겠습니까? 오히려 돈을, 소액을 빌려서 뭔가를 하려는 사람이 훨씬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다. 그래서 도덕적 해이라는 게 무서운 거거든요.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대통령 혼자 못한다. 그러니까 이제 진짜 대한민국 만드는 데 도와달라. 이렇게 이제 이른바 야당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게 야당의 손을 내민 걸까요? 저는 그냥 대국민 선전용 문구라고 봅니다. 왜? 바로 이런 얘기. 이걸 가지고 또 대서특필한 언론 매체들이 있더군요. 대통령 혼자, 응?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새로운 나라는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야당과도 힘을 합쳐야 된다 뭐 이런 얘기로 이제 들리죠. 그래서 굉장히 그럴듯한 메시지로 들립니다. 그런데 어제 하루 동안 또는 요 며칠간 이재명 대통령 정부가 한 일을 보면 우선 자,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청문회 있죠. 그거 뭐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말을 계속 바꿔가면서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얘기 안 하더니 급기야는 배추 투자까지 얘기합니다. 아니 뭐 배추 투자해서 거기서 수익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그걸 뭐 본인이 했다는 얘기도 아니고 강신성 씨가 하는데 돈을 이억을 주었다는 건데, 근데 그거는요 대법원 확정 판결문에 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대법원 판결문에 보면 생활비 성격으로 무상송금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을 승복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국무총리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뭐 오래전 얘기입니다만 이천십 년 확정됐으니까 대법원 판결을 나 승복하지 못하겠다 지금 와서 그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그것도 뒤늦게 배추장사 얘기는 초반에는 나오지도 않던 얘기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뭐 강연, 강연료, 행사비 등 기타 소득 얘기하더니 그 다음에는 경조사비, 출판기념회 얘기하더니 이제 그거 가지고도 돈이 안 맞으니까 장모 도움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증여세 자료 내겠다고 하면서 안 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는요 수사를 받아야 될 사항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버티기 하고 민주당은 감싸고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은 이 부분에 관해서 아 그거 뭐 본인이 청문회에서 충분히 소명할 수 있다고 하던데요. 근데 청문회에서 오히려 의혹이 증폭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버티고 어제 시정연설장에 김민석 후보자 가서 하는 거 보니까 그야말로 가관이더군요. 여기저기 셀카 찍고 환하게 웃고 이제 다 됐다 이거죠. 자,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과연 이게 대통령 혼자 못하니까 도와주세요 야당 그런 자세냐? 뭐 얘기 하나만 하죠 그건. 자, 그러면서 이제 뭐 야당이 지명 철회하라. 그러고 뭐 심지어는 그 중앙대 동문인 권성동 국민의힘 전 원내대표가 지명 철회하십시오 이렇게 두 번 얘기하니까 툭 팔을 쳐가면서 뭐라고 그랬다. 글쎄, 그것도 참 황당한 일이죠. 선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선배입니다. 개인적으로 보면 중앙대 선배입니다. 팔을 쳐가면서 그것도 상당히 세게 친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면서 할 상황은 아니죠.
자, 이런 것들. 이게 과연 대통령 혼자 못한다는 그런 그 발언에 따른 행동이냐? 그렇지가 못하죠. 뿐만 아니고, 자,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는 부인과 아들 둘의 그 태양광 업체 운영. 그런데 그 부분에 관해서 오월, 삼월에 그 업체를 지원하는 법률안에 자기가 발의를 했고요. 그러면서 아, 올 초에 재산 다 정리했습니다 그랬는데 실질적으로는 부인과 자녀가 여전히 그 태양광 업체의 대표이사와 이사로 있다. 거짓말 해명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조현 외교부 장관 후보자는 한남동의 도로 부지를 샀다가 열 배 이상 투기를 했다. 그러면서 횡재는 했지만 투기는 아니다. 이래도 아무런 지금 후에 후속 액션이 없습니다. 이래놓고 야당한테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고요. 어제는 또 마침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몫 두 명에 대한 지명이 있었습니다. 김상환 전 대법관, 오영준 서울고법 부장판사, 그리고 김상환 전 대법관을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로 지명을 했는데, 어, 김상환 전 대법관은요, 국제인권법연구회 출신이고요. 오영준 판사는 우리법연구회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미 민주당 추천으로 우리법연구회 국제인권법연구회 출신이 두 명이 있습니다. 마은혁, 정계선. 그리고 김, 어, 우리법연구회 회장 출신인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추천한 김형두, 정정미. 여기에다가 또 우리법, 국제인권법 두 사람을 추천한 거죠. 이 사람들이 되면 결국 이재명 추천, 민주당 추천, 김명수 추천 해서 여섯 명, 헌재는 아홉 명 중에 여섯 명 이상이면 못하는 게 없습니다. 결국 무소불위의 헌재를 만든다. 이 중에 더군다나 네 명이 우리법연구회 출신, 그 계열 출신이다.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판사 전체 중에 우리법연구회 출신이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는 절반을 우리법연구회 출신으로 채웠다. 우리법연구회 출신이 추천한 것까지 따지면 삼분의 이를 우리법연구회 출신으로 채웠다. 그래놓고 대통령 혼자 못한다. 이걸 믿으라는 말이냐.
이런 의문에 휩싸이게 되죠. 아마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황당하다. 대통령 혼자 못한다고 그러면서 야당의 도움을 요청하는 그날 대통령과 집권당이 벌인 일을 보면, 아, 우리 혼자 충분히 해요. 또는 혼자 할게요. 라는 메시지를 그대로 보여줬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어제 하루 동안 벌어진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국회에서는 여야 간에 법사위원장, 상임위원장 배분 문제하고요, 예결위원장하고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집권당이 법사위원장의 이춘석 의원, 그 다음에 뭐 예결위원장 누구도 잠깐 금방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내정을 해버립니다. 자, 이 얘기는 협상 끝 아닙니까? 아, 야당과 이거 협상 안 해. 그 얘기가 되는 거죠. 야당과 협상 안 하겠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놓고 대통령 혼자 못한다. 아, 대통령 혼자 못해서 민주당하고만 같이 하겠다는 뜻인가? 그래서 이게 필요할 때만 국민의힘, 야당에 손을 내미는 것처럼 말을 하고 실질적인 행동은 다 혼자 정도가 아니고 독식, 혼자 뛴다. 그 의사를 명확하게 했다. 결국 대통령 혼자 못한다는 것은 대국민 메시지용 립서비스에 불과하고 실질적인 행동은 혼자 정도가 아니고 혼자 뛰는 것을 완전히 제도화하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러면 또 떠오르는 게 있죠. 아, 대통령 혼자 못한다고 했더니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어, 거의 그 야당에 대한 우롱 수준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이게 이제 전형적인 언행불일치죠. 물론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부터 뭐 언행불일치라고 하면 뭐 익히 책으로 한 권 쓸 정도로 어록이 많이 남아있죠. 그런데 그거를 대통령이 된 뒤에도 공개적으로 또다시 언행불일치의 여러 가지 장면들을 보여주고 있다 하는 점에서 본다면, 물론 뭐 지금 야당이 지리멸렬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국민들의 그 합치된 의견을 이끌어내지 못하는 야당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대통령이 입으로는 대통령 혼자 못한다면서 야당의 도움을 요청하면서 실질적으로는 혼자 뛰고 혼자 뛰는 걸 아예 제도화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라는 거는 정말 어 이래도 이래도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지금 뭐 엔비에스 그 네, 네 개 여론조사 업체에서 한 데서 어제 보니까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이 퍼센트더군요.
상당수의 국민의힘 지지층은 지금 뉴스도 안 보고 여론조사 응답도 안 합니다. 아마 그런 결과로 보이는데, 국민의힘 지지층이 조금 대선 후의 좌절에서 벗어나 뭔가 정치 뉴스를 보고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러면서 좀 정상으로 되돌아왔을 때, 그럴 때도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언행불일치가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까? 물론 계속해서 립서비스를 하는 데에 대해서 뭐 일부러 막 어깃장을 놓는 국민은 없겠지만, 이런 실체들을 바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은 이런 정치 분석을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사람의 정치 스타일의 실체가 낱낱이 드러나게 돼도 지금과 같은 지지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지 못할 것이다. 우선 어제, 어제와 최근 한 이, 삼 일간의 언행불일치만 지금 우리가 계산을 해도 이 정도인데, 유월 사일 대통령으로 확정이 된 뒤에 지금까지 보면 그 독주는 완벽해 보인다. 그걸 완전히 제도화하기 위해서 이제 헌법재판소까지 완벽하게 우리 법 연구의 계열로 다 채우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 놓고 대통령 혼자 못한다고 하면서 야당에 손 내미는 건 양두구육이다. 내지는 표리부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